세 개 남았나? 20, 21, 22, 25. 봐봐. 21. 얘들아, 21은 뭔 말이냐면 G랑 합성함수 나왔다고 너무 쫄지 마. 얘는 얘도 하나고 얘도 하나지? 얘 두 개야 하나야? 이게 구간별로 나눴어 안 나눴어? 나눈 건 아니잖아, 맞지? 절대값이 포함됐을 뿐이지. 그러면 hx라는 함수가 gfx라는 함수인데 그냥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잖아. 여기 뭐 2 절대값 x-1에 ax 플러스 a. 그냥 이거 그리면 끝나는 문제야 그냥. 맞지? 근데 우리는 절대값 있을 때는 어떻게? <laughs> 나눠서 풀지. 그래서 나눠야지, 어쩔 수 없이. 그런데 봐봐. 얘 양수인지 음수인지 나누려면 보세요, 보세요. 먼저 얘 fx를 좀 그리면 좀 편해. 그래서 얘 표준형으로 바꾸면 a 더하기 x-1분의 a가 돼서 1, a가 돼서 a가 음수래. 그래서 착하게 음수라고 알려줬잖아. 음수니까 이렇게 이렇게인데 절대값 붙이는 거니까 최종적인 그림은 이렇게 됩니다. 인정합니까? 응? 결국 얘가 음수일 때가 여기 보이니 여기? 그래야 절대값 붙여서 위로 올렸잖아. 음수인 구간 보여? 그래서 얘 절대값이 x가 0보다 작을 때 그래프가 이때는 마이너스 붙여 나옵니다. 됐죠? hx. 두 번째 이쪽 0에서 1까지 0에서 1까지는 얘야 양수야 양수. 뭐 절대값 그냥 나올 거 아니야, 맞지? 그래서 그냥 나오니까 2배 x-1 ax 플러스 a. 마지막으로 여기 이쪽 구역, 이쪽 구역일 때는 절대값 붙였을 때 봐봐, 절대값 아니 얘란 얘기야. 절대값 아니. 근데 절대값 때문에 이쪽으로 바뀐다는 얘기잖아. 그게 음수란 얘기야, 음수. 그래서 x가 1보다 클 때는 똑같이 첫 번째 식처럼 나옵니다.
그냥 이 세 개만 그래프 그린 다음에 이제 문제 풀면 끝나는 문제야, 이 문제 사실. 한마디로 합성에 대한 쫄면 못 푸는 거지. 저거 합성을 어떻게 해, 뭐 어떻게 해. 그런 문제가 아니란 얘기야, 실제로. 알겠지? 그냥 함수 두 개 합성하라면 하면 돼. 쫄지 말고. 그린다. 얘 먼저. <clears throat> 얘 표준형 바꾸면 x-1분의 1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2a 그리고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나? 마이너스 2, 뭐 이게 점근선은 1 그대로고 점근선은 마이너스 a니까 이쪽으로 올라가고 얘가 마이너스 a가 지금 음수인 상태니까 마이너스 a는 양수야. 그럼 이거랑 얘를 그릴 건데 근데 실제로 y절편을 구하면 a야, a. 여기가 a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리란 얘기야. 0보다 작을 때까지. 작아. 됐어? 여기까지? 그리고 두 번째 0부터 1까지는 얘를 그려야 돼. 얘를 그리면 표준형 바꾸면 2a에 얘가 3a가 됩니다. 1 넣었을 때. 그러면 점근선 1이고 다시 점근선은 3a가 돼. 그러니까 이거 3a라고 치면 이게 점근선이야. 그런데 2a니까 음수야. 음수. 그러니까 이쪽과 이쪽을 그리는데 연결돼야 된다 얘들아. 절대값 붙을 때는 무조건 연결돼야 돼. 고민하지 마. 여기하고 근데 0에서 1까지만 그려야. 그럼 이걸 그리란 얘기야. 이해 가니? 그리고 마지막에 얘 그리면 얘는 아까 지금 이 상황이야. 이 상황일 때 이거랑 이거 남는데 1보다 크다만 그렸으니까 이만큼이 남게 돼요. 최종적인 그림이야. 흰색, 노란색, 분홍색이야. 이해가니? Y는 t를 그리래요. 이제 y는 t. 이렇게 그렸을 때 교점이 두 개인 걸 찾으란 얘기야. 교점 두 개죠. 어디서부터? A부터 마이너스 A까지 두 개고 다시 마이너스 A보다 크다가 나와도 두 개입니다. 이 답이 마사부터 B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A가 마이너스 4고 B는 4입니다. 끝. 이렇게 마무리하면 돼요. 괜찮지? 어려운 건 아니지. 좀 하기 어렵지?
25번 안 해주세요.
응? 25번?
안 해주세요.
25번 안 해도 돼? 25번. 해줘? 해줄게. <laughs> 표정 보니까.
쌤, 20번 안 하셨어요.
아, 20번 안 했다고? 왜 안 했지? 아, 20번 안 했구나. 쏘리. 20번 합시다.
보자. A와 B가 이웃해야 되고요. 나 C와 D는 이웃하면 안 돼요. 그럼 중요한 건 뭐야? 이웃하는 걸 먼저 나누겠지. 봐봐. A, B가 이웃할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몇 가지로 나눠서 푼다? 7개로 나눠서 푸시면 돼요. 무식하게 다 하면 돼. 봐봐. 그런데 얘들아, 1번과 2번으로 했을 때와 같은 경우는 어딜까 또? 답이 똑같이 나올 경우가 어떨 것 같아?
3, 2, 6, 4.
얘도 똑같이 나와. 결국 대칭이니까. 얘도 똑같이 나와. 근데 7개를 다 하라는 게 아니라 7개에서 같은 것은 한 번만 하고. 그러니까 1번, 2번, 2번, 3번, 4번, 5번, 그 다음에 5번, 6번. 이 네 가지는 다 같은 답일 거야. 그래서 1번, 2번만 한 다음에 곱하기 4 하면 네 가지는 끝난 거야. 이해가지? 1번, 2번을 A와 B가 있다고 치자. 그러면 C, D가 들어갈 자리 보자. 하나, 이웃하지 않아야 되니까. 둘, 셋. CD가 있을 자리. 세 가지. A, B가 자리 바꿀 수 있어? 2팩. 이게 A, B가 자리 바꾸는 거야. CD가 자리 바꿀 수 있어? 2팩. 이 세 가지는 지금 CD가 있을 자리들. CD가 있어야 될 들. 곱하기 나머지 몇 명 남았어? 두 명 남았잖아. A, B, C, D를 내가 세팅했잖아. 맞지? 두 명도 자리 바꿀 수 있지? 이게 1번, 2번, 2번, 3번, 4번, 5번, 5번, 6번 알 때마다 다 똑같아. 거기다 그래서 곱하기 뭐 하면 된다? 4. 이게 이거야. 계산하면 2 곱하기 3 곱하기니까 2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4. 몇이냐? 8, 3, 8, 4, 32. 3 곱하면 96인가? 96이고요. 두 번째, 어디 앉을 거야? 이제 어디? 1, 4. 얘들아, 1, 4와 같은 경우는 몇 가지야? 1, 4와 되고 똑같은 위치. 1, 4. 1, 3도 이거 3, 6도 결국 같은 결과가 될 거야. 똑같은 위치니까. 맞아, 맞아? 1, 4에 앉았어. 1, 4 이렇게 앉았어. 그럼 CD가 앉을 수 있는 자리는 2번, 6번 아니면 3번, 5번. 맞아, 맞아. 두 가지. 이해 가니 안 가니 지금? 그리고 AB 자리 바꿀 수 있지? CD 자리 바꿀 수 있지?
나머지 2팩. 나머지 곱하기 2. 얘처럼. 이거 아니면 이거니까. 계산하면 32. 알겠니? 세 번째 마지막. CD가 어디 있을 때? 2번, 5번 있을 때. 2번, 5번은 한 가지밖에 없어. 이제 보자. CD가 앉을 자리가 이제 여기, 여기야. CD 앉으려면 1, 3, 1, 4, 6, 2, 1, 6, 3, 3, 4, 4, 네 가지야. 그리고 2팩 AB가 자리 바꿀 수 있는 거, CD가 자리 바꿀 수 있는 거, 마지막에 두 명을 배열하는 거. 근데 얘는 곱하기 1이야. 한 가지밖에 없으니까. 4, 8에 32, 32, 32, 96. 더하면 답이야. 알겠어? 상황을? 쉽진 않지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마지막 25번. 절대값 1대1 대응이래. 봐봐. 얘 앉을 자리가 아니야. 함수값이니까. 이것 또는이야. 물어보는 게 이것 또는 이거. 이것만 만족하는 거 먼저 구하고 이것만 만족하는 걸 구해서 교집합 빼는 거야. 반드시 까먹지 마. 얘가 될 수 있는 거는 얘랑 얘는 몇 차이 나라는 게 결국 1, 2 차이 나라는 게 맞지? 그러면 1, 3을 고르든가 2, 4를 고르든가 3, 5를 고르든가 4, 6을 고르면 되는 거야. 맞아, 안 맞아? 이 값들이. 그러면 네 가지. 근데 얘랑 얘랑 자리 바꿀 수 있지. 얘가 1, 3이고 얘가 3, 2로 되니까 곱하기 2팩. 이제 내가 숫자를 몇 개 세팅한 거야? 두 개 세팅했어. 그럼 총 숫자는 몇 개인데? 네 개인데 1대1 대응을 만족해야 돼. 그럼 네 개는 알아서 4팩 하면 끝나는 거야. 이게 첫 번째 이 경우야. 이 경우. 두 번째, 얘들아 이 경우 구하면 몇일 것 같아? 이 경우. 얘도 똑같을 거 아니야. 그냥 숫자만 바뀌었는데. 그래서 얘도 네 가지 2팩 4팩.
이 계산 몇이냐? 이게 190이야? 192. 그럼 둘이 더하면 답이야? 왜 아니야? 합집합 구한 거잖아. 그럼 교집합 빼야지. 둘 다 동시에 만족하는 경우가 있는지. 결국 교집합 구할 겁니다. 교집합. 결국 1, 2, 3, 4, 5, 6인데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한 게 무슨 말이냐면 3이란 숫자 F3 값에서 F2까지 해서 두 칸 차이 나고 F3 값에서 F4까지도 두 칸 차이 나도록 F3 값을 세팅할 수 있겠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만약에 F3이 여기라면 되니? 안 되니? 이거밖에 없잖아. 난 숫자가 두 개 필요한데. 그래서 안 돼. 한마디로 F3이 될 수 있는 건 3이야. 3. 3. 3이면 1과 5를 선택하면 되는 거야. 아니면 4를 선택하면 2와 6을 선택해도 되는 거고. 이게 F3이 될 수 있는 게 두 개야. 이렇게. 이해 가니? 근데 얘랑 자리 바꿀 수 있어 없어? 있지. 2 곱하기 2팩. 이건 F3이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 얘는 자리 바꾼 거. 됐죠? 이제 총 몇 개 선택했어? 3개 아니야? 3개. 나머지 몇 개 남았어? 그래서 3팩. 4, 6에 24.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하면 384에서 24 빼면 답은 360이라는 최종적인 답이 나옵니다. 알겠어? 이거 잘 나오는데? 잘 나오는 유형 중에 속한다?